내가 어떤 걸만들어내는지잘 보라고. 여기는 유령이 없는 곳이. <목소리> 여러분의 도나에 나도 나도 나게내 앞을 가로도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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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커버할 순 없을까? 벌써 이곳에서 전리를 벌였지. 오늘도 신나게 게 볼까. 나는 어디에서 왔을까? 그 지겠구나, 친구들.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정신을 차려보니 어둠의 집사로 있었다. 나랑 포도주스 한잔 어때? 뭐가 그렇게 심각해? 포도주스 한 잔함이었지. 응. In a smoky room with your face reflecting bright green, brights, and blues. You know, I kinda want to disappear with you, but I don't think.